오케이, 하이, 큐.
팬 여러분 즐거운 연말 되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.
집에서 보내시는 거 잊지 마세요.
약속.
즐거운 연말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.
팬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안돼, 안돼. 아, 진짜.
몸 관리 잘하시고 즐거운 연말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 갈게.
너도 팬 여러분들 올 한 해 정말 감사했고요. 이제 연말에 가족들이랑 되도록이면 밖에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